제 입에 넣어보겠습니다. 음? 음. 음? 음. 지금부터 코어덴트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음, 이갈이 하시거나 아니면 코골이 하시는 분들, 수면 무호흡 때문에 자칫하다가는 심혈관 질환의 <laughs> 위험에 노출된다고 하니까요. 요번에 런칭할 상품인데 사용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물을 백 도씨로 끓여줘야 되고, 충분히 담글 수 있는 그릇, 건질 수 있는 접시, 그리고 젓가락을 세팅하라고 설명서에 쓰여 있으니까 있는 그대로 해보겠습니다. 시간은 삼 분 삼십 초만 물에다가 뜨거운 물 백 도씨에다 담그는 겁니다. 자, 일단 뜨거운 물이 끓었고요. 제품이 잠길 수 있게끔 충분하게, 너무 시킨 대로 잘해. 그릇이 그렇지만, 자, 삼 분 삼십 초를 통째로 담그는 겁니다. 넣고 스타트. 삼 분 삼십 초 기다립니다. 그 다음에 삼 분 삼십 초가 되면 건져요. 근데 지금은 안에 있는 실리콘 부분만 꺼내서 쓰는 게 아니라 통째로 넣었습니다. 그래서 모양이 흐트러지지가 않는데요. 저도 오늘 처음이라서 한번 직접 써봐야 되니까 삼 분 삼십 초 시간 충분하게 주겠습니다. 팔, 이십구, 삼십. 자, 그러면 건져내서 십 초 정도. 너무 정확한가? 십 초 정도 식힌 다음에 이게 위아래가 있어요. 위아래 보면은 코어던트 요 앞부분에 잠겨져 있고, 요 앞부분이, 아이고 이런, 젓가락은 역시 쉽지 않아. 여기 보면 코어던트라고 되어 있거든요. 여기, 여기 위쪽, 위쪽, 아래쪽 구별이 되어 있고, 요거는 호흡할 수 있는 쉽게 가는 부분. 어, 십 초 넘었다. 에이, 빨리 해야 되겠다.
모양이 떴죠? 요걸 차가운 물에 담굽니다. 축축축 이 틀을 고정하는 거죠. 한번 뒤집어 줄까봐. 슉. 삼십 초 정도 입에다 물고 있다가 고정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음, 이렇게 해서 코어덴트 위쪽, 위아래 이걸 입에다가 쇽 넣어주면 됩니다.